안녕.
Spioniro Golubiro.
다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니, 대체 이게 뭐야? 넌 후회할 짓을 했어.
아니, 무슨 일이야? <laughs> 넌 훌륭한 비둘기였어. 넌 이 신성한 빵 덩어리 훈장을 받기에 충분해. 잘 가게, 동지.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하네. 그리고 이건 네 선물이야.
나한테? 왜?
치즈라고 해봐.
뭐야? 당장 날 꺼내줘.
너는 레이디버그가 되어야만 나갈 수 있어.
아, 이게 다 뭐야?
안녕, 내 사랑. 간식 시간이다. 오, 맛있어.
여기서 어떻게 나갈 수 있지? 아, 그래. 내 레이저야. 뭐? 왜 안 되는 거야?
내가 지켜보고 있어. 게임이나 해보자. 으, 거의 다 됐어.
이봐, 뭐? 내가 다 직접 해결해야겠어. 이렇게는 안 돼. 치치 와우. 근데 여긴 어디야? 아, 거기 갇힌 거야? 아니. 와, 정말 지루해 보여. 색깔을 좀 더해줄까? 안 돼. 받아라.
이겼다. 잠깐, 인형 어딨어?
Hmm.
도와줘.
내가 도와줄게. 조금만 참아.
와, 내 머리카락이 파란색이야.
Hmm.
아주 잘하고 있어. 넌 곧 레이디버그가 될 거야. 골루비로, 인형을 보여줘. 자, 어디 보자. 무기는 없군. 자, 들어가. 고마워.
Hey!
야, 이봐.
안녕, 여긴 왜 온 거야?
도와주려고. 이게 열쇠라고. 신선한 빵 냄새. 여기서 꺼내줄게.
그래, 어서 서둘러줘. 이런, 너 뒤에.
규칙을 어긴 자는 반드시 처벌받는다.
새로운 옷이 필요해.
그래, 준비할게.
Okay.
음, 맛있어.
어, 누구시죠? 저기, 전 인형의 엄마예요. 부탁해요. 제 사랑하는 딸을 만나게 해줘요. 물론이죠.
Okay.
들어가세요.
Hmm.
쉿, 인형아.
셋, 넷. 너 날 부른 거야?
음.
아, 너구나. 옷은 가져왔어?
바로 여기에 있어. 빵 냄새?
치치와우, 내가 필요했던 거야.
이게 다 니놈 짓이었군.
Hmm.
자, 내 새로운 모습 어때?
레이디버그와 똑같아.
What?
야, 어디 도망가는 거야? 잘 있어. 의상 확인. 자, 사진을 찍자. 빵이라고 해. 새로운 사건이 생겼다.
야, 난 어쩌고.
나랑 같이 가야지.
우후, 자유다!
그렇게 서두르지 마.
No, no.
자, 받아. 이제 날 따라와. 어, 완전 엉망이군.
누가 좀 도와줘. 우리가 도와줘야 해. 응?
Hmm.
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?
모든 조각을 모아보자.
이건 여기에 잘 붙었어.
자, 됐어.
고마워. 아, 그놈이다!
What?
이곳은 너무 깨끗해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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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이 퉁퉁이가 다 망가뜨리겠다. 자, 너희 둘 내 모자를 받아줘. 내가 상대해주마. 자, 일 대일로 싸우자고. 자, 받아라. 뭐야, 겨우 이게 다야? 여기서 나가.
안 돼. 비둘기가 불쌍해. 공격!
이런.
이런 건 식은 죽 먹기지. 정말 용감해.
아, 머리야.
여기 미용실 맞지? 내 레이디버그 변신을 도와줘. 바로 시작해보자. 아, 저기 밖에 어딘가에 빵가루가 있을 거야.
Hmm.
자, 여기 앉아. 너도 곧 레이디버그처럼 될 거야.
흠, 어떤 모자가 나으려나? 오, 완벽해.
Ah.
치치와우, 고마워. 잘 어울려, 친구.
Wow.
자, 이제 돌아가야 해. 다음에 또 봐. 자, 가면도 샀고 이제 난 나가도 되지?
이건 불공평해. 뭐가 잘못된 거야?
넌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넌 특별한 요요가 없잖아.
뭐야? 난 이미 충분히 훌륭해. 알았어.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자.
<laughs> 이 장난감을 다 꺼낼 거야. 자, 또 하나.
무슨 소리지? 이봐. 여기 골루비로.
뭘 원해?
그거 가지고 놀래.
안 돼. 이건 내 거야.
음. 그럼 이건 어때?
알았어. 자, 달고나 내놔.
아, 안 되잖아. 야, 나 좀 도와줘.
아하! 자, 받아.
고마워. 좋아. 어, 염료야. 빨간색, 그리고 검은색. 시작해보자고. 달고나를 빨간색으로 칠해줘. 세련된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줄 거야. 됐어. 이제 이 두 개를 합쳐서 요요를 만들어 보는 거지. 어, 아니 무슨 일이야? 이제 다 포기해야겠어. 어망에 걸렸어. 아니, 인어 아니야? 내가 구해줄게. 어쩌다가 이렇게 엉키게 된 거니? 이렇게는 안 되겠어. 다른 방법을 써야겠어. 고마워. 넌 내 영웅이야. 이제 자유야. 밧줄이잖아. 이걸 이렇게. 봐, 이제 됐어. 그럼 안녕. 응? 잠깐 기다려. 아니, 어떻게 나갈 수 있지? 걱정 마. 요요가 도와줄 거야. 좋았어. 열쇠를 찾았어. 드디어. 자, 이제 가도 돼. 안녕.
너무 예뻐. 사진을 찍어야겠어.
잘 있어, 골루비로.
잘 가. 잠깐. 아니, 저 사람은 누구야?
열쇠를 돌려줄게.
어디서 난 거야?
그냥 도와주고 싶었어. 그나저나 이제 나도 요요가 생겼어.
그래, 거의 다 된 것 같군. 어디 보자.
자, 이제 나 어때?
구십구 퍼센트라고? 아직도 뭔가가 부족해.
하지만 모든 걸 다 했어. 자, 확인해봐.
잠시 기다려. 이건 아주 주의 깊게 봐야 해. 거의 모든 걸 다 완성했군. 레이디버그의 핸드백은 빼고 말이지.
아, 제발. 음. 인터넷에서 찾아볼 거야. 바로 주문하자. 아, 저 사람이 배달원인가 봐.
우와, 허리케인이다.
배달 왔습니다. 특급 배달 맞죠? 와, 정말 멋져. 형씨.
형씨.
요요요, 또 봐, 형씨. 드디어 끝났어.
Wow.
레이디버그. 널 정말 존경해. 넌 자유야.
만세, 자유다. 정말 고마워. 이런.
하하하하하하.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없다.
안 돼.
잡았다, 이 비둘기 녀석. 애완동물에게 작별 인사나 해.
안 돼. 골루비로, 조심해. 아니, 무슨 짓이야?
이런, 어, 난 이만 가볼게. 정신 차려, 알았지?
안 돼. 난 완전 괴짜가 됐어.
넌 영웅이라고.
고마워. 어, 슈퍼히어로 파티가 있구나. 완전 재밌겠다. 당장 가봐야겠어.
새로운 모험을 즐겨.
슈퍼 스캐너? 그리고 아이언맨이야. 저기, 나도 세상을 구할래.
그래, 물론이지.
Okay.
좋아, 시작해. 이제 난 슈퍼히어로야. 이런, 아닌가 봐. 괴짜야.
울지 말라고.
Okay.
여기 너 줄게. 받아.
이게 뭔데?
으.
베놈이 되는 법? 와, 멋져.
저리 떨어져. 휴.
Hmm.
뭐가 정말 많아. 아, 미안해. 방해하지 마. 임무 수행 중이야.
자, 받아라, 스파이더 레이디.
아, 무서워. 뭘 어쩌려고? 장난감도 없이. 그웬, 날 구해줘.
아, 그래? 다른 계획으로 넘어가자. 사후르의 힘이다. 둥둥. 어우, 그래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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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네가 자초한 거야.
아이고, 무서워라. 받아라. 아, 내 손. 다행이다. 후. 어, 방법을 알아.
바로 이거야. 아!
아니, 전기톱 아니야?
뭐? 아니, 어떡해.
나는 패배자야.
이게 유용하겠어. 넌 내 영웅이야. 그런데 말이야, 여드름 문제가 있어. 그래, 알았어. 이건 거미줄 마스크야. 효과가 있기를. 그래, 이제 피부에 여드름은 없어. 이제 저리 가라고. 안녕.
라라라.
넌 이제 경찰에 갈 거야.
Bye bye.
안 돼!
라라라.
정말 놀라워. 나의 짝사랑이야.
이러다 터지겠다고. 빨리 좀. 어우, 예.
잠깐 저기. 정말 사랑해.
급하다고.
잠깐. 어, 사인 좀 해줘. 별거 아니잖아.
으아, 저리 가.
알았어. 기다릴게.
음.
드디어.
Hmm.
안 돼. 고장났잖아.
Oh.
이게 뭐야? 아, 얼마나 오랫동안 참았던지. 와, 정말 시원해. 뭐? 화장지가 없잖아. 안 돼!
응?
아니, 왜 저러는 거야? 혹시 도움이 필요한가?
Hmm.
야, 저기 화장지 좀.
일단은 사인부터 해줘. 여기.
어디 있어? 아, 고마워.
음.
일기 아니야? 뭐 알았어. 참 멋지군. <laughs> 잘생겼어. 이걸로. 넌 내 영웅이야. 돌려줄게.
멋져. 자, 이제부터 날 구해줘. 완벽한 미소를 원해.
Hmm.
어, 치아가 왜 그래?
재앙이지.
그래, 그렇군. 좋아, 이건 안 돼. 적당한 사이즈야. 웃어봐. 진짜 더러워.
음, 완벽해.
내가 치과 의사가 아니라 슈퍼히어로라 다행이야.
변신을 계속 해보자고. 저기, 무슨 문제 있니? 이 구멍 좀 봐. 이제 난 날 수 없어. 조금 뜨더니 바로 쓰러져. 내가 도와줄게. 더 이상 세상을 구할 수가 없어. 좋은 생각 있냐고? 물론이지.
넌 이게 필요해. 이제 망토에 붙이기만 하면 돼. 자, 됐어. 날 구하다니.
Wow.
최고야. 그럼 나 좀 도와줄래? 머리 손질 좀 도와줘. 물론이지. 꽉 잡아. 아! 세상에 너무 높아. 이제 망토가 새 것처럼 좋아. 언제 도착해? 자, 여기야. 아, 으, 으.
Hey. Hey.
정리부터 해줄게. 치치 와우.
Wow.
금발이 참 잘 어울리는데? 검은색을 더 추가해보자. 베놈과 똑같아.
Thanks.
그럼 난 가볼게.
Bye.
저기 안녕 토니.
Hmm.
일하면서 자는 거야? 알았어. 잠들어 있어. 눈치채지 않기를. 그래, 됐어. 아우, 상상이었어.
여긴 슈퍼히어로만 가능해. 저리 가.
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. 자, 받아라. 하, 너나 받아. 안녕. 어, 제 시간에 맞춰 도착한 것 같아.
이봐, 그만해. 수업이 시작됐다. 이번 수업은 베놈을 만드는 방법이다.
딱 필요한 거야. 받아 적자.
모두 잘 들어. 어떤 실수라도 치명적이다. 자, 내가 뭐랬어? 다 망했어.
어디 가는 거야?
아, 도와줘.
좋아. 인공호흡기를 여기 꽂고.
Hmm.
박사님, 제가 갈게요.
이러다 다 죽어.
더 이상은 아니죠. 휴. 아직 의식이 없어. 생각해. 어, 물이야. 정신을 차리게 도와주자.
뭐? 여긴 어디지?
Thanks.
살았어. 고마워.
박사님, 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의상이 필요해요.
쉽지.
Okay.
이리 줘. 콜라가 열쇠야. 의상을 받게 돼. 잠깐 기다려. 아, 다 됐어. 여기 있어.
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.
네가 원한 거야.
으아, 효과가 있다니 놀라워. 대단해.
거봐, 뭐랬어.
안녕.
저 학생에겐 A를 줄 거야. 할 수 있어. 어서.
아, 저기. 안녕. 난 베놈이야.
스캔 중. 구십구 퍼센트 슈퍼히어로야.
No, no, no!
넌 안 돼.
뭐? 하지만 모든 변신을 다 했잖아.
화장이 빠졌잖아.
아, 깜빡했어.
Okay.
어우. 인형아, 안녕. 왜 이래?
Hey!
좋아, 확인해보자.
Hmm.
전선에 문제가 있으려나? 오, 바삭바삭해. 버거 먹을래? 좋아. 됐어. 이제 전선을 처리하자.
Hmm.
테이프가 필요해. 새것처럼 될 거야. 다 됐어. 끝.
Hmm.
충전기에 연결해줘. 전원 활성화 성공. 안녕. 내 화장 좀 도와줄래?
Okay.
그래, 좋아. 골라봐. 우와, 대단한 기술이야.
Hmm.
아니야, 안 돼.
No!
아, 바로 이거야. 이걸로 선택했어. 준비됐어.
Okay.
베놈 메이크업 활성화. 멋져. 고마워. 잘 가. 난 이제 백 퍼센트 베놈이야.
음, 좋아, 환영해.
Okay.
어, 좋았어. 슈퍼워크를 시작하자.
Hmm.
좋아.
안녕. 늦은 거 아니지?
이렇게 무서운 건 본 적이 없어.
No!
저리 가.
아니, 정말 실망이야.